벽이라고 우리가 느낄 때 그 담쟁이는 말없이 그 벽을 오른다. 물 한 방울 없고 씨앗 한 톨 살아남을 수 없는 저것은 절명의 벽이라고 말할 때 담쟁이는 서두르지 않고 앞으로 나아간다. 한 뼘이라도 꼭 여럿이 함께 손을 잡고 올라간다. 푸르게 절망을 다 덮을 때까지 바로 그 절망을 잡고 놓지 않는다. 저것은 넘을 수 없는 벽이라고 고개를 떨구고 있을 때 담쟁이 잎 하나는 담쟁이 잎 수천 개를 이끌고 결국 그 벽을 넘는다. 박수 한번 주세요. 와. 우리 어르신들 담쟁이 잎 하나하나가 서로서로 얽혀서 다 같이 가셔야 돼요. 어디로? 좋은 뜻으로, 좋은 결과로 하실 수 있죠? 오케이. 하나라도 놓치면 안 되겠죠? 그 잎은 썩어요. 썩으면 안 되겠죠? 네, 우리 어르신들 그런 마음으로 항상 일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인생 뭐 있냐?
뭐 지가 얼마나 살아봤다고 인생이 뭐. <laughs> 자, 인생 뭐 있습니까? 행복은 눈앞에 있습니다. 다 같이 박수! 자, 이제 거의 끝났습니다. 어르신들 행복이 어디 있어요? 눈앞에 있습니다. 박수! 다 같이 노래하실 거예요. 노랫말이 정말 좋습니다. 자, 율동도 저하고 따라 하실게요.
이렇게 생각하면 이렇게, 저렇게 생각하면 저렇게, 마음 먹은 대로 생각대로 우리는 할 수 있어요.
자, 율동 따라하세요. 자, 옆 사람 손을 잡으세요. 옆 사람 손 잡으세요.
사랑하는 사람 손을 잡고 사랑하는 사람 마주보고 사랑하는 사람 안아주며 사랑해 사랑해 말해요.
자, 손 잡으세요. 사랑해, 사랑해,
정말 쉽지 않아요. 뒷골 모아 태산이죠.
천리길도. 자, 제자리 한번 걸어보세요.
행복은 눈앞에 있어. Yeah, yeah. 이렇게 생각하면 이렇게, 저렇게 생각하면 저렇게, 마음 먹은 대로 생각대로 우리는 할 수 있어요.
다 같이, 다 같이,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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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자, 옆 사람 보면서 담쟁이, 담쟁이.
이렇게 생각하면 이렇게, 저렇게 생각하면 저렇게, 마음 먹은 대로 생각대로 우리는 할 수 있어요.
자, 옆 사람 손을 잡으세요. 꽉 잡으세요.
사랑하는 사람 손을 잡고 사랑하는 사람 마주보고 사랑하는 사람 안아주며 사랑해 사랑해 말해요.
자, 사랑한다고 말해주세요. 사랑해.
정말 쉽지 않아요. 입을 모아 태산이죠.
걸으세요.
저의 길도 한두 걸음 행복은 눈앞에 있어요.
계단이렇게. 다 같이.
이렇게 생각하면 이렇게, 저렇게 생각하면 저렇게, 마음 먹은 대로 생각대로 우리는 할 수 있어요.
다 같이. 한 번 더.
이렇게 생각하면 이렇게, 저렇게 생각하면 저렇게, 마음 먹은 대로 생각대로 우리는 할 수 있어요.
더 크게.
우리는 할 수 있어요.
한 번 더 외치세요.
우리는 할 수 있어요.
아하하하하하하하. 네, 어르신들 혹시 네잎클로버 아시죠? 이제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어르신들 네잎클로버 찾아보신 분? 난 네잎클로버를 한번 찾아봤다. 어, 많으시네요. 자, 그런데 지천에 깔린 건 내 잎이 많아요? 새 잎이 많아요? 새 잎이 많아요. 우리가요, 네잎클로버를 찾겠다고, 우리가 행운을 잡겠다고 행복을 밟아버려요. 그쵸? 우리가 행운 하나를 잡겠다고 내 옆에 있는 행복을 무시하고 밟아버리는 경우가 너무 많아요. 이제는 행운 하나 잡겠다고 쫓아가지 마시고요. 행복, 내 안에 있는 행복을 가지셔야 됩니다. 품으셔야 됩니다. 찾으셔야 됩니다. 하실 수 있죠? 오케이! 이거 제가 끝난 줄 아네요. 어, 끝난 줄 알아요. 끝났어요. 여기 다 끝났다고 나왔죠. 그러니까 우리 어르신들 텔레비 꺼졌다고 전부 이러고 계세요. 자, 이제 여기 보실 필요 없습니다. 다시 한번 행복은 어디 있다고요? 눈앞에, 내 마음에 있습니다. 어르신들, 그래서 우리 행복을 다 같이 찾기 위해서 이렇게 모이신 겁니다. 오늘 즐거우셨어요? 이제 긍정적으로 사실 수 있죠? 지금까지 그래왔던 것처럼 어르신들 많이 웃으시고 복 많이 받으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다 같이 마지막으로 된다. 시작! 된다! 된다! 잘 된다! 자, 우리 오늘 얼마나 재밌게 웃었는지 마지막으로 크게 웃고 끝내겠습니다. 시작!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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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혹시 제가 강의하는 동안 잘못한 거 있으면 용서해 주시고요. 더욱더 건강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학생 여러분, 어떻게?